쌤, 내가 종이를 줄 테니까 이번 달에 가장 인기 있었던 색상 5개. 이렇게 바로바로 적는다고? 안녕하세요. 쌤, 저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는 중인데 그런 눈으로 쳐다보면 어떡해요?
네?
쌤, 5위부터 선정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5일부터?
5위. 색깔 추천이잖아요.
아, 예. 5일부터? 어떻게 선정하면 좋냐고요?
네.
그게 무슨,
쌤이랑 나랑 결과가 너무 달라서 일단 근데 1등은 하늘, 민트, 파랑 이런 느낌인 것 같거든요. 짜잔! 결과가 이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는 보통 2030? 3040? 여기가 5060대 고객님들이 많이 하시는 컬러예요. 그래서 요거를 오늘 한번 발라서 볼게요. 지금 겹치는 게 부동의 1위가 민트, 저 하늘이거든요. 파랑, 파랑, 하늘, 민트. 파랑색에 가까운?
그쵸.
그쵸? 그리고 공통적으로 겹치는 게 빨강, 다홍. 이게 3위 정도 되지 않을까? 쌤, 그럼 2등은 뭐라 생각해요?
2등은 초록이요.
2등 초록요?
네.
실버펄이랑 비교했을 때는?
초록.
초록? 오, 씨. 그럼 2등을 초록으로 할게요. 3등 다홍, 2등 초록, 1등은 파랑. 오늘 컬러 테스트 한번 해볼 거예요. 보이세요? 초록색, 파랑색, 빨간색. 그러면 3등인 빨간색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저희 선생님은 중장년층을 위주로 했고 저는 고객님들의 청년층 위주였거든요. 그래서 같은 1등 파랑인데도 이렇게 색깔 차이가 나요. 그리고 2등 초록, 마찬가지로 이게 더 진하죠? 3등 빨강, 여기도 이게 더 진해요. 이건 다홍에 가깝거든요.
아, 제 손님들은 그냥 뭐, 화려하거나.
그치? 큐빅 잔뜩요.
네. 네.
화려하게요.
맞아.
반짝거리게요. <laughs> 근데 귀엽지 않아요?
네.
어머니들 보면.
맞아.
취향 확실해.
그러거나 아니면 정말 티 안 나고 그냥 야하지 않은 색깔로.
응응. 맞다, 맞다. 야하지 않은 색깔.
약간 본인만의 딱 그게 있어요.
응.
그 손님들. 그래서 그거를 기억해야 돼.
원하는 니즈를.
네. 그러니까 저번에 오신 그 두 분 맨날 오시는 그분은 진짜 온갖 열 손가락에 다 화려한 파츠잖아요.
응응.
네, 딱 그거를 니즈를 파악해야 돼. 그것도 예를 들어 뭐 다이아몬드 파츠는 싫어하는데 뭐 원형 파츠는 좋아한다. 약간 그런 거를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와, 난 딱히 없는 것 같은데요, 고객님들.
전문가한테 맡길게요 해가지고 아 무슨 색깔 어떠세요?
아, 이런 손님 많고.
무슨 색깔 어떠세요? 근데 발라보면 다 아니래. 그러니까 결국에 자기가 원하는 컬러가 있어요. 근데 이제 원장님 손님들은 딱 들고 오잖아요.
딱 들고 이거 딱딱딱 해서 이거요.
예, 이거요. 어.
이거 해주세요.
뭐라 해야 될까? 아, 뭐 노란색인데 레몬 그러니까 뭐 흰색에다가 노란색 한 방울 터트린 그런 컬러요.
맞음, 맞음, 맞음.
이렇게 딱 말하는데 제 손님은 무조건 그냥 노란색이요.
맞음. 맞아, 노란색인데 무슨 노란색인지 몰라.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맞아. 노란색이 여러 가지가 있는지 몰라요. 그냥 빨주노초 파란보 중에서 노랑인 거예요. 그 차이죠.
그치.
다양성.
근데 바르고 나서 손이 시커매 보이는데?
맞아, 맞아.
<laughs> 자, 그러면 3위 컬러부터 볼까요? 일단 영한층 제 픽을 먼저 발라볼게요. 색깔만 봐도 젊죠? 요거랑 그리고 이제 저희 선생님이 추천하신 빨강색. 둘 다 3등이에요. 근데 선생님이랑 저랑 고객님들 연령층이 달라가지고 색깔이 좀 차이가 나요. 보면 확실히 요게 진하고 밝고 더 쨍한 느낌이에요. 여기 딱 비친다. <laughs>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요게 3입니다. 둘 다 근데 웃긴 게 반대 컬러를 골랐어요. 요게 선생님 픽, 이게 제 픽. 저 이 색깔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손님들 초록색 한다 하시면 무조건 이거 추천드려요. 색깔이 밝은데 되게 선명하고 그렇다고 해서 손이 어두워 보이지도 않아요. 아, 이거 지금 제 손에 바른 그 색깔이거든요. 어때요? 귀엽죠? 빨간색은 요거고요. 그리고 저희 선생님 픽. 좀 더 진한데 고급스러운 진함이 묻어있죠? 짠! 요렇게 비교하면 요게 제 픽, 요게 선생님 픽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연령층이 좀 다르다 보니까 진짜 색깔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이게 2등이었고요. 3등은 둘 다, 1등! 1등은 둘 다 파란색인데 저는 파랑보다는 하늘색에 가까운 파란색을 골랐거든요. 훨씬 밝고 캐주얼한 청량한 파란색이죠. 선생님이 1위로 뽑아주신 파란색. 와, 진하다. 이거 초록이랑 아까 톤 똑같은 거 있죠? 이거는 퍼스트 스트릿의 파란색입니다.
얘네가 엄청 비비드한 색감을 잘 뽑아요. 여기 네이비도 예쁘거든요. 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색깔이 다 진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닌가? 오늘은 간단한 잡담 겸 네일샵에서 추천하는 컬러 한번 뽑아봤고요. 이걸로 색깔 그대로 캡처해서 네일샵 들고 가서 이거 해주세요 하면은 좀 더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그럼 안녕!